편안과 관련된 명언을 찾고 계십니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한가로운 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재산이다. 소크라테스. 여행을 할 때에는 여행하고 있는 국가가 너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라. 그 나라는 자국민들이 편안하게 살도록 설계되었다. 클리프턴 페디먼. 수면은 피로한 마음에 가장 좋은 약이다. 세르바테스. 적당하게 일하고 좀 더 느긋하게 쉬어라. 현명한 사람은 느긋하게 인생을 보냄으로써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것이다. 그라시안. 일과 오락이 규칙적으로 교대하면서 서로 조화가 이루어진다면 생활은 즐거운 것이 된다. 레프 톨스토이. 휴식은 게으름도 멈춤도 아니다. 휴식을 모르는 사람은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 같아서 위험하기 짝이 없다. 헨리 포드. 일만 하고 휴식을 모르는 사람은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 같아서 위험하기 짝이 없다. 또한 일할 줄을 모르는 사람은 모터가 없는 자동차 같아서 아무 소용이 없다. 존 포드. 우리는 휴식이란 쓸데없는 시간 낭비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휴식은 곧 회복인 것이다. 짧은 시간의 휴식일지라도 회복시키는 힘은 상상 이상으로 큰 것이니 단 5분 동안이라도 휴식으로 피로를 풀어야 한다. 데일 카네기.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니 근본이 튼튼해야 나라가 평안하게 된다. 근심하고 탄식하는 소리가 영구히 끊어져서 각기 생생하는 즐거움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다. 세종대왕. 내가 80세가 되기까지 원기왕성하게 하루도 쉬지 않고 연구를 계속 할 수 있는 비결이란 다른 것이 아니다. 나는 쓸데없는 일로 나를 피로하게 만들지 않았을 따름이다. 앉을 수 있는 곳에서는 앉고 누울 수 있는 곳에서는 누워서 몸을 쉬었다. 쓸데없는 몸을 일으키거나 서 있지 않았다. 에디슨. 사람을 판단하는 최고의 척도는 안락하고 편안한 시기에 보여주는 모습이 아닌 도전하면 논란에 휩싸인 때 보여주는 모습이다. 마틴 루터킹. 삶이 편안하면 방심하게 되고 방심하면 안주하고 방탕해진다. 편안한 삶에는 성장이 없다. 시련이나 위기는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더욱 옹골찬 인간으로 빚어지게 된다. 보자기는 수천도 고온을 견디고 나서야 예쁜 그릇이 된다.
온실 속 화초보다 온갖 위험 속에 자란 야생초가 더 강인하고 생명력이 질기다. 권근 주홍설. 삶은 편안한 거리 밖에서 시작한다. 제클린 루이스. 편안해지는 법, 잘 해야겠다는 강박관념을 버리자. 가방을 절반의 무게로 줄이자. 기억해야 할 것은 외우지 말고 메모를 하자. 부탁을 두려워하지 말자. 빚을 지지 말자. 중요한 일부터 처리하자. 인생은 불완전하고 불안정한 것임을 인정하자. 임무는 굵고 짧게 처리하자. 한번 할 때 확실하게 마무리를 짓자. 남의 눈치를 보지 말자. 인간관계를 넓고 얇게 만들자. 추적 중. 쉽고 편안한 환경에서는 강한 인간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시련과 고통의 경험을 통해서만 강한 영혼이 탄생하고 통찰력이 생기고 일에 대한 영감이 떠오르며 마침내 성공할 수 있다. 헬렌 켈러. 문제에 해법이 없다면 걱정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해법이 있다면 고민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달라이 라마. 최근 신경과학자들이 실험을 했는데 피실험자가 게임을 해서 이기면 돈을 주는 실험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피실험자의 뇌를 MRI로 촬영했는데 피실험자가 돈을 땄을 때 자극을 받은 부위가 마약했을 때 자극받는 부위와 같았습니다. 앤드류 엘로. 돈은 마약과 같다. 해리슨 P. 돈에 중독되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 일벌레가 되며 비정상적으로 돈을 낭비하게 되거나 충동적으로 도박에 빠져든다. 돈이 니코틴이나 코카인처럼 뇌의 보상체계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 보상체계는 인류의 지속적 생존을 위해 필수적인 행동, 예컨대 식사, 섹스, 자식양육 등을 규칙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쾌락을 보상해주는 신경세포의 집단이다. 스티븐 레어, 엑시터대 심리학자, 행동 및 뇌과학. 단 하나의 명언을 찾으셨습니까? 살아생전 반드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을 네비하라, 얼라이브 맵입니다.